다른 데 뭐 유튜브 채널 중고차 업체들에서 할부를 태우고 와요. 엉터리를 태워 그냥 자기들 막 그냥. 근데 이게 그냥 막 태운다고 지식이 없어요. 이거 있는 사람 거의 없다고 봐도 무관해요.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안녕첫차는 저도 여기서 진짜로 바꿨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민족. 오늘은 손해보지 않으시라고 예방 차원에서 저희 안녕첫차 홍보가 될 수도 있기는 한데 꼭 보시면 좋아요. 자, 차를 사실 때 일단 할부, 할부를 합니다. 근데 뭐 특별 승인 이런 거 없다고는 제가 백 번 얘기했어요. 특, 특별 승인은 없어요. 세 번 안에 조회를 해서 이분에게 제일 가장 적합한 캐피탈을 찾아서 제일 저렴한 이율로 우리 할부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의 입맛에 맞춰, 상황에 맞춰서 조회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막 돌려 보면은 다른 데 뭐 유튜브 채널 중고차 업체들에서 할부를 태우고 와요. 엉터리를 태워 그냥 자기들 막 그냥 금리도 생각 안 하고 이분한테 맞춰서 태워야 되는데 그냥 잘 모르니까 지식이 없다고요. 이건 내가 확실하게 얘기하는데 캐피탈 직원들보다 제가 공부 더 많이 하고 더 경험이 많기 때문에 대한민국 진짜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 정도로 제가 할부에 대한 지식이 많아요. 그래서 뭐 신카를 이용하고 뭐 사 대 보험이 없다, 뭐 아니면 뭐 사 대 보험이 있고 신용카드는 안 쓰시는데 직장 뭐 급여가 있는데 뭐 아니면 무거래자인데 뭐 회생 파산을 하셨는데 이랬을 때마다 어디를 딱딱 태워야 되는지 이게 딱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저희 회사 캐피탈 하신 분들은 딴 데 갔다 오시면 어 금리도 여기가 왜 이, 삼 퍼센트 싸지? 어 그리고 왜 여기는 승인이 좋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 어, 어떻게 나와요? 딴 데 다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연락을 주시면 세 번 안에 끝내야 돼요. 세 번이 넘어가는 순간에는 과다조회가 뜨기 때문에 급여나 사 대 보험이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이게 그냥 막 태운다고 지식이 없어요. 이거 있는 사람 거의 없다고 봐도 무관해요. 뭐 누굴 저격하는 건 아닌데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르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사고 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저희가 성능장보다 사고 더 잘 봅니다. 진짜로 저희는 이제 도막 측정 기계라는 걸 갖고 다녀요. 그래서 다 체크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상품화 되기 전 차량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희 차는 아닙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자 봐보세요. 이렇게 상품화 되기 전에 이렇게 찌그러져 있다고요. 근데 이런 걸 상품화하면서 도장, 판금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도 이렇게 판금이 들어가면 원래 W를 찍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심한 경우 말고 미세하게 문콕이나 부분 기스들은 W 안 찍어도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따로 도막 측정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기계로. 이해하셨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판금이 떴다 그러면 십만 원 보상, 만약에 교환을 못 받다 그러면 한 군데당 무조건 삼십만 원을 보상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성능 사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당연히 예방을 하고자 무조건 도막 측정을 따로 해요. 저희는 이게 업계 최초 유일하게 도막 측정을 하는데 성능점검장 다시 보는 것도 못 믿는단 말이에요. 눈으로만 보는 거랑 기계로 측정하는 거랑 틀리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 이제 앞으로 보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저 혼자 단독적으로.
자, 보셨죠? 이렇게 도장 판금들이 들어간다고요. 근데 범퍼는 플라스틱이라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유리나 휠 교환된 것도 체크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짝이라던가 이런 데 판금이 뜨거나 이러면 도막 측정기 다 나와요. 수치가 틀리기 때문에. 성능장에서도 도막 측정기 사용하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능장도 못 믿기 때문에 따로 측정을 하고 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한 거는 만약 판금을 놓쳤다 그러면 십만 원, 뭐 교환을 놓쳤다 그러면 그냥 삼십만 원 보상하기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를 믿고 오셨으니까 그 정도는 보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성능 보험 처리해서 보상을 또 따로 받으시면 절대 손해보시는 일이 없게끔 저는 하려고 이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왜냐면 성능장에서 보상을 해주는데 얼마 안 해요. 그러면은 이 손해를 우리 고객님들이 떠안아야 된단 말이지. 당연히 저희가 먼저 미리 봐서 예방은 하겠지만 실수를 하게 되면 그렇게 보상을 하겠다. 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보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런 일이 있어요. 모닝을 출고를 했어요. 이백만 원짜리. 그리고 시운전도 다 해보고 보험사 가서 리프트까지 다 띄우고 엔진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서 출고를 했단 말이죠. 근데 삼 일 있다가 미션이 나온 미션이 이백만 원인데 수리비가 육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성능보증보험 접수해서 안 돼도 제가 해드려야죠. 이게 참 유튜브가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고객님도 어제 제가 통화를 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 안녕첫차 이승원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고객님 증상 전달 받았고요.
네네네네.
일단 내일 저희가 보증수리 접수해보고 만약에 혹시 보증수리로 안 되더라도 제가 웬만하면 최대한 다 해드리는 쪽으로 하려고 해요.
아, 예, 예, 예.
네, 어차피 제가 그냥 수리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사십에서 팔십이면 인젝터 아니면 미션 쪽인데 뭐 저희가 해드려야죠.
참, 아, 저, 아, 저도, 그- 예, 예.
<laughs> 네, 뭐 저렴한 거 사셔갔다고 제가 안 해드리지는 않고요.
아, 제가, 예.
절대 나몰라라 하는 사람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아, 저도 잘 알고 있어서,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 믿고 오신 거니까 뭐 가, 가격은 이백만 원이지만 수리비가 뭐 많이 나오더라도 고객님한테 부담 안 가는 쪽으로 할 테니까.
제가 내일 그, 그 정비사 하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내일 한번 진단 받아보고요.
네. 네네, 아마 미션 쪽일 겁니다. 근데 여기 미션 전문집이 있어서 보증수리가 아마 될 거예요.
예. 그럼 제가 차를 그쪽으로 갖다 드려야 되는 건가요?
어, 뭐 그거는 저희가 근처로 배정하면 돼요. 고객님 어디세요, 댁이?
저 일산이요.
네, 뭐 그쪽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쪽 부천으로 와서 저희가 여기서 정비해도 돼요. 저희가 탁송으로 받을게요.
아, 제가 내일 뭐 일을 나가야 되니까, 일 갔다 와서 제가 다시 저- 연락을 드리면 안 될까요?
네네. 아, 네네. 일단 일하시고 일단 수리해드린다고 전화 드린 겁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고객님. 일단 일 잘 다녀오시고요.
네.
내일 접수하고 저희가 배정되는 대로 연락드릴게요.
네네.
하루 이틀 걸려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분명히 괜찮았는데 시운전까지 다 하고 보험사 가서 와, 차 좋아. 연식이 오래됐어. 십사 년 됐어. 근데 차 좋다고 보험사 사장님이 다 얘기까지 하고 점검을 했는데 미션이 나가버려. 삼 일 있다가. 이건 어떻게 우리가 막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런 건 제가 그냥 사비로라도 수리를 해드려야 되는, 손해보면 좀 어때요? 뭐 그냥 손해 보더라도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뭔가 에피소드였네요. 미션이 안 나갔네요.
예, 예, 다행히 안 나갔더라고요.
네, 그냥 이게 에어컨 틀고 이러다 보니까 힘이 딸리셔서 그렇게 느끼셨나 봐요.
아, 그, 예, 그게 아니, 아니, 다시 바퀴가 뻘겋게 잘 나오더라고요.
괜찮고요. 그래도 안 나갔으니까 다행이죠. 아, 브레이크 쪽이 조금 이상이 있구나.
지금, 예, 예, 센터에서 물어봤더니, 캘리퍼, 예, 패드가 잡고 있어가지고.
네, 갖고 제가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네, 미션은 안 나간 거고 다행입니다. 보험사까지 갔다가 갔는데 그게 미션이 그렇게 뚝 하고 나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도 다행이고, 그래도 저희가 대처를 조금 서운하지 않게 해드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괜찮으시죠?
아, 저 너무 감사드리죠. 아, 예.
한번 방문해 주시면 그 부분 또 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네.
예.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웬만하면 천만 원 이하 수입차는 잘 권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리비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국산차 위주로 권해드리고, 제가 천만 원 이하짜리 오시면 수입차 문의 주시면 고장난다고 미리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이 차가 다 저희 차가 아니에요. 홈페이지를 만든 이유가 원래는 허위 매물 이제 시세를 보시고 허위 매물 당하지 마시라고 만들었는데 이제 막 수입차 막 골라서 전화 주지, 삼백만 원짜리 뭐 칠백만 원짜리. 그럼 전 얘기합니다. 이거 누유 가면 있을 거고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해드리겠지만 수리비 발생할 수 있다. 왜냐면 솔직한 게 더 좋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뭐 차는 팔되 양심은 팔지 말자. 제가 맨날 얘기했죠. 제가 뭐 유튜버 중에 일 등이다 이렇게 말은 못해요. 개인적으로는 일 등이라고 생각하는데 실력은 실력이 확실히 일 등이로, 차 보는 뭐 능력이나 뭐 전체적인 모든 거, 차를 봤을 때 뭐 이런 고질병에 대한 지식이라던가 차를 봤을 때 사고 보는 법이라던가 뭐 누유 체크 뭐 이런 것들은 뭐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지만 십만 넘는 유튜버들 분들 위- 중에서는 제가 뭐 독보적으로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뭐 제가 일 등이라고 말하기는 계속 민망하고 지금 근데 나도 모르게 일 등이라고 해버렸네. 그러니까 이 등은 될 수 있는 그런 중고차 판매 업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저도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실수를 해요. 근데 제가 직원들이랑 같이 맨날 회의를 해요. 근데 직원들 탓으로 하지 않고 제가 오너인 만큼 제가 책임지고 보상을 해드리고 에이에스 해드리는 그런 업체가 되도록 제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방전 내시는 거랑 타이어 펑크 내는 거 이런 건 안 되니까 이해해 주시고, 근데 막 육 개월, 일 년 있다가 또 고장났어요. 요거는 좀 힘드니까 한 달 이내에 고장나시는 거는 제가 무조건 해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십시오. 그 대신에 기간을 안 넘기고 전화만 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저희 점검센터로, 저희가 부천에 점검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원 부천에 있으니까 가까운 곳으로 오셔서 정, 정비를 받을 수 있게 해드리고, 단 거리가 너무 멀다. 근데 수리비가 우리 쪽에서 이십만 원이야. 근데 예를 들면 강원도는 삼십만 원이야. 그럼 제가 삼십만 원을 다 드릴 수는 없어도 이십만 원 우리 업체에서 할 수 있는 이 비용은 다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거기가 비싼 거기 때문에 그걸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에서 해결할 수 있는 비용 정도는 돈으로라도 지급을 해드리겠다. 수리비를. 수리비 지원한다고 약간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는 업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저희는 막 오일 교환, 하부 리프팅, 뭐 스캐너 점검도 꼬박꼬박 하고 있고 여태까지 탁송거래에서 민원이 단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만큼 차를 꼼꼼하게 검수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더 잘 되고 있잖아요. 구독자가 지금 벌써 이십사만 명인데 삼십만, 사십만 달 때까지 최대한 열심히 꼼꼼하게 보고 고객님들 입장에서 중고차를 판매하는 그런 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중시. 저희 안녕첫차는 저도 여기서 진짜로 바꿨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민족.